안녕하세요. CCM 반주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diatonic seventh chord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. 강의 안에 보시면 제일 위에 C 스케일은 C diatonic 스케일과 같다 이렇게 나와 있죠. 예, 스케일은 음계였잖아요. 그래서 초급 반주법에서 처음 스케일을 배울 때 스케일에 있는 음들의 거리를 분석해서 스케일을 한번 일반화시켜봤죠. 한번 다시 해보면요. 도레는 온음, 온음, 반음, 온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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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음 이렇게 분석했죠. 이거를 다시 드러내보면 온음인 세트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고 반음인 세트가 하나, 두 개 있죠. 그러니까 스케일에는 온음인 세트 다섯 개, 반음인 세트 두 개가 있어요. 그렇게 이루어진 음계를 diatonic 음계라고 해요. 그럼 diatonic 스케일은 온음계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. diatonic이 나왔으니까 어, 그게 뭐지? 라고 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코드는 이렇게 막 외웠잖아요. 그쵸? 근데 도대체 코드는 어떻게 나왔을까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? <laughs> 코드는 보시면 각 스케일에서 이 밑에 있는 음을 근음으로 해서 음을 삼 도씩 쌓아 올라가요. C 스케일이 지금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까지 나와 있는데 제가 도는 안 볼게요. 같으니까 C를 기준으로 삼 도씩, 삼 도는 조표 무시하시고 그냥 일, 이, 삼, 일, 이, 삼 이렇게 쌓으면 된다 했죠? 그러니까 도가 낮으면 C 스케일에서 도미솔 C 코드가 나오겠네요. 그 다음에 레가 낮으면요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이거는 D 마이너 코드죠? 그 다음에 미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예, E 마이너 코드죠. 그 다음에 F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예. 그 다음에 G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G 코드 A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A 마이너 코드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네, 이거는 무슨 코드일까요? 물론 강의 안에 답이 나와 있지만 예, 얘는 B diminished 코드죠. 왜요? 원래 B 코드는 이거잖아요.
그쵸? 메이저 코드는 음정이 장삼도, 단삼도였어요. 장일 때는 반음 네 개, 장삼도일 때 일, 이, 삼, 사, 단삼도일 때는 반음 세 개, 일, 이, 삼. 그렇죠. 이건데 diminish는 제일 아래에 있는 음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반을 내리죠. 그래서 단삼도, 단삼도를 만들어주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B diminish가 되는 거죠. 네, 이렇게 음을 삼 도씩 쌓아서 코드를 세 개로 만들면 그것이 C diatonic triad chord라고 하는 거예요. Triad chord는 삼화음의 그 명칭인데 지금 화음이 세 개니까 이렇게 나오겠죠. 근데 여기에다가 음을 하나 더 쌓아주면 오늘의 제목인 diatonic seventh chord가 나오게 돼요. 예, C 코드 여기에다가 C를 얹어주면 이거는 무슨 코드일까요? Major seven이죠. 왜요? 장칠 또는 높은 근음에서 반음이 떨어졌죠? 예, 그 다음에 이거는요. 원래 D 마이너인데 또 일, 이, 삼을 쌓아주니까 D minor seven 코드가 되죠. 그 다음에 E 마이너의 삼 도 일, 이, 삼. 도수를 셀 때는 현재 음도 같이 치죠. 그러니까 일, 이, 삼이 돼서 레가 추가되고요. 이거는 E minor seven이죠. 그 다음에 F 코드에 일, 이, 삼 미를 추가했어요. 얘는 F major seven. 그 다음에 G, 이거는 G seven이죠. 그 다음에 낮게 갈게요. A 마이너에 솔 추가. 이렇게 치면 A minor seven. 그 다음에 예, 이 친구는 강의 안에 보니까 B minor seven flat five가 나와 있죠. 예, 이 친구는 왜 B minor seven flat five일까요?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죠. B 코드를 잡고 지금은 화음이 네 개니까 그 음을 중복해서 코드를 만들게요. 마이너 코드는 세 번째는 반음 내리고 seven은 끝음 한음 내려주고 플랫 파이브는 말 그대로 오 번 음을 반음 내리니까 이게 나오겠죠. 그리고요, 같은 이름으로는 B half diminish 또는 표기하실 때 B phi seven 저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친구는 옆에 보시면 B diminish seven이 있죠. 얘랑 뭔가 느낌이 비슷한데 조금 다르죠. 그래서 half diminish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.